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예.
설렁탕 두 개 주세요.
여기 설렁탕 두 개입니다. 야, 손님 물 좀 갖다 드려.
네. 여기 깍두기 좀 갖다 주세요.
야, 민호야, 삼 번 테이블 깍두기.
네, 알겠습니다.
야, 손님 나가신다. 팔 번 테이블 치워라. 어?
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십시오. 자, 또 오십시오.
예.
아, 진짜 되는 일이 없어. 나 어떡하냐. 아, 깜짝이야. 엄마, 아, 나 왜 때리는데?
야, 너 여기서 글 안 쓰고 뭐 하고 있는 거냐?
나, 나 휴가야, 잠깐.
휴가는 무슨... 야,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휴가인 게 또 무슨 휴가를 내? 아유, 그 돌담길인지 무식인지 아주 그냥, 어? 인정도 많다. 어? 작가가 글 안 쓰고 이렇게 팅까팅까 있으면은 잡아 끌어다가 그냥 책상에 앉혀서 한자라도 적게 해야지. 아, 뭘 믿고 휴가를 또 준다니?
아, 원래 복지가 좋아야 업무 능력이 높아. 아, 왜 내가 도와준대 다 난리야? 진짜.
아이고, 아이고. 너는 얌전히 앉아서 글이 났어. 그게 여러 사람 인생 도와주는 것이야. 에휴.
아, 뭐라고? 진짜.
야야, 영달아, 너 저 들어가서 나랑 고기 좀 같이 삶자.
예.
야, 쟤 손도 야무지고 어, 넉살도 좋은 게 일 잘하네. 어? 야, 너 홀에 없어도 되겠다.
그쵸? 제가 뽑았습니다. <laughs> 누님, 저 솥 좀 씻어 올게요.
엄마, 엄마, 이거 내가 할게, 내가.
아, 얘가 왜 이리? 저리 안 가. 옛날에 시켜도 안 하던 게 오늘 왜 유리포까지 입고 와서 난리야.
아, 아 그럼 엄마 옛날엔 그렇게 시키던 양반이 지금 왜 안 시키는데? 아, 내가 한다니까.
아이, 저리 가. 그, 야, 너 왜 그래? 너 무슨 일 있지?
없어. 아, 엄마? 하나뿐인 막내딸이 이렇게 찹쌀떡처럼 붙어가지고 도와준다 하면 어이구 장하다 내 새끼 효녀 심청이가 따로 없네. 어, 이러면 될 것이지. 왜 이렇게 까다롭게 구냐? 유산 안 물려주려는 백설공주 새엄마처럼 진짜.
뭐? 유산 안 물려주는 백설공주 새엄마. 아, 대체 뭔 말이야? 야, 네 애미가 아무리 무식해도 백설공주는 알거든? 거울아, 거울아, 넌 왜 그러니? 넌 왜 그렇게 맨날 뻘짓만 하니? 난 도무지 널 이해할 수가 없구나. 쯔쯔쯔쯔.
좋아. 그럼 나 하나만 물어볼게.
두 개 물어보기만 해봐, 그냥.
그러니까 우리 집에 이 세 딸이 있잖아. 강미선, 강미리, 나 강미애. 음, 이 만약에 이 유사시에 엄마가 설렁탕집을 물려준다면 엄마 누가 제일 좋겠어?
뭔 유사시?
에이, 아 그니까 아 몰라. 아무튼 유사시에 이게
야, 그러니까 넌 이 애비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냐?
엄마, 나, 나 그거 아니야. 엄마, 나 그런 그런 아, 저,
야, 강미, 너 이리 나와. 어? 이리 나와.
아 삼촌, 아니 삼촌 이거 뭐야? 아, 아.
아니, 근데 저게 미쳤나, 근데.